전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 우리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택해서 어, 전도자로 세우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 자, 오늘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 제목은 어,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어, 우리가 먼저 복음입니다. 복음은 완전합니다. 복음의 완전성입니다. 어, 우리 성경입니다. 이 성경은 복음 중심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성경은 복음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죠. 이게 복음이 뭐냐면 생명입니다. 이게 성경 속에는 생명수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 생명수 복음을 놓쳐버리면 어, 갈증이 오게 되고 목마르죠. 그래서 성경 전체는 한마디로 말하면 그리스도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항상 이걸 기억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리스도를 놓치게 되면은 성경은 생명 없는 하나의 종교서에 불과합니다. 그리스도, 성경 육십육 권 한마디로 그리스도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 우리가 한마디로 압축해서 꽉 짠다. 한 단어가 나오는 게 그리스도입니다. 육십육 권 그리스도 같은 말입니다. 그 말씀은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복음, 성경 복음 중심으로 생명수 흐르는데 그 복음의 생명수 시작이 뭐냐면 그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복음의 생수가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인류가 창세기 삼 장에 타락하자마자 바로 하나님께서 생명의 복음을 줬습니다. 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이제 생수가 흘러나옵니다. 그게 바로 여자의 후손입니다. 바로 여자의 후손, 이분이 바로 복음이요 생명수입니다. 여자가 아닙니다. 여자는 생명도 아니고 복음도 아닙니다. 천주교는 여자를 잡았기 때문에 무너지는 겁니다. 생명 없는, 복음 없는 걸 잡았기 때문에 마리아는 복음도 아니고 생명도 아닙니다. 그는 아담의 손이요 한 인간에 불과합니다.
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여기서 이제 복음이 이제 흘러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을 딱 잡는 그 순간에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했기 때문에 뱀, 사탄이 결박됩니다. 유일하게 사단이 결박돼요. 그리고 더러운 귀신이 떠나갑니다. 이게 이제 왕 되신 그리스도의 능력이 여기서 나타난 거죠. 그 여자의 후손이 와서 뭐 합니까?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십이 장 십삼 절 같은 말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 피입니다. 희생제사. 그 여자의 후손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죽으시죠. 그 이 피는 바로 유월절 어린 양 그리스도의 피를 말하죠. 이 피를 있는 집에는 모든 재앙이 넘어갑니다. 저주가 떠나게 돼 있어요. 이 복음 중심으로 가게 되면 사단은 결박되고 재앙이 떠납니다. 오늘 그리스도 언약의 피를 잡은 모든 자에게는 재앙이 떠나게 되어 있고 재앙이 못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피 언약을 잡은 여러분에게, 여러분 가정에 모든 흑암이 결박되고 모든 재앙이 떠나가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영적 세계예요. 이게. 자, 그리고 어, 이 흐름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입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게 여자의 후손 같은 말이죠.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었습니다. 임마누엘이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언약을 잡고 하는 자에게는 흑암은 결박되고 재앙은 떠나고 하나님이 함께하죠. 그게 그리스도 없다. 하나님 함께 안 합니다. 복음 밖에 있다. 하나님 함께 안 해요. 종교생활하다. 하나님 함께 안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메마른 그런 종교생활은 하나님 없지요. 자, 그래서 이 언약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로 들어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구약 성경에 바로 이 세 가지를 묶은 거, 왕, 제사장, 선지자, 이 세 가지를 묶은 게 그리스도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 말이 뭐냐면 바로 예수님 당신은 구약에 예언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그 언약 성취 주인공이 바로 당신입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고백한 게 뭐냐면 그리스도 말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리스도가 뭐냐? 이것은 완전한 복음이에요. 완전한 복음. 이 언약 잡을 때 가장 먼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왕 사탄이 결박됐죠.
그리스도 언약 잡을 때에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삼 장 십팔 절, 피언약 십제사장 저주와 재앙이 떠나가죠. 음부의 권세가 있지 못하리라. 저주가 떠나가리라 말이죠. 이거 잡을 때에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합니다. 바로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리는 거죠. 그리스도란 말은 이제 그것을 다 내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왕권, 제사장권, 선지자권이 나타나는 그 비밀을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죠. 자, 두 번째 잠깐 보게 되면은, 그런데 우리 인간은 영적으로 인간은 죽은 자입니다. 하나님 떠났단 말이 뭐냐면 생명이 떠나버렸죠. 영이 죽었죠. 영적 인간은 무지에 빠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오직 사람의 관심이 영이 죽으니까 오직 육신이에요. 오직 육신의 것 외에는 인간들이 알 수가 없어요. 먹고 사는 것 외에는 관심도 없고 알 수도 없고, 이게 인간의 영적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사람들은 그냥 열심히만 살면 돼요. 내가 열심히 해서 육신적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어, 살면 되는 줄 알고 어, 사람들이 살아가죠. 그래서 이 영적인 것을 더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냥 먹고 마시는 거 입는 거 외에는 아무런 것도 모르고 관심도 없고, 이게 사람들은 이제 살아가게 되죠. 자, 그래서 그러나 열심과 노력으로 육신의 힘으로 절대로 영적인 걸 해결 못합니다. 다시 말하면 사탄을 이길 수 없어요. 그렇게 열심히 바르게 살아가는데 사단만 못 이겨요. 밀려오는 재앙 못 막습니다. 지옥 배경 바꿀 수 없어요. 운명 사주팔자 못 바꿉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고 노력하면서 고통당하고 무너지고 해결책 모르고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게 되죠. 자, 그래서 사람들은 어, 아무리 열심히 바르게 살아도 밀려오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흑암적 재앙을 못 막기 때문에 사람들은 고통 속에 살아갑니다. 밀려오는 문제에 걸려서 사람들이 고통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어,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죠. 왜 해결 안 되니까. 열심으로 해결 안 되니까 그렇죠. 자, 그리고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복음입니다. 복음의 언약, 그리스도 언약 잡고 말씀을 따라가면 돼요. 이게 이제 복음의 흐름, 언약 잡고 말씀의 흐름을 타고 가면은 어, 모든 게 회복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복음 잡고 말씀 흐름 따라가면 우리 인생에 모든 것이 이제 살아납니다. 회복됩니다.
바로 성전 문지방에 나온 물이 가는 곳마다 다 소성하듯이 살아나요. 창세기 삼 장 다 무너져서 죽었던 것이 살아나죠. 영이 살아나고 마음과 생각, 영혼, 육체가 살아나기 시작해요. 그 물이 들어가면 죽은 나무 살아나듯이 회복이 되죠. 회복이 되고 어, 그리고 우리 인생에 무능이 무너져요. 우리 무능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드디어 성령입니다. 성령이 함께합니다. 복음과 말씀 흐름 속에 성령 함께. 그리고 그 우리가 이제 성령의 인도를 받기 시작합니다. 그전에는 사탄의 인도를 받았어요. 사탄의 지배를 받아서 어쩔 수 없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성령이 인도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입니다. 내 인생의 성령의 역사예요. 과거는 사탄의 역사였어요. 그러면서 이 원수마귀 모든 흑암 세력이 결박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곳에 하나님 언약이 성취되는 곳에 천군 천사를 도와요. 천사의 도움이 있어요. 우리는 이런 엄청난 배경이 있습니다. 흑암은 결박되고 천사는 도와주고 성령 역사하고 이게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영적세계. 우리는 이미 천국 시민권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에 임하는 겁니다. 사단의 곳에 결박되고 천사가 도움되고 성령의 역사니까 당연히 하늘 배경을 가지고 하늘 나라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배경으로 우리가 뭐 할 것이냐? 그게 세계복음화 이삼칠 나라 살리는데 우리가 쓰임받는 거죠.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이 걸음걸음마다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인도 받으시고 성령 충만하시고 걸음걸음마다 흑암 곳에 결박되고 천사 동원되고 하나님 나라 임해서 세계복음화 언약이 성취되길 주를 축원합니다. 이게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 복음 완성입니다. 그래서 언약 잡은 사람은 복음 완성된 언약 속에 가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하나님이 하나님의 절대 오늘 계획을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내 계획이 아닙니다. 이제 내 계획을 내려놔야 돼요. 하나님의 우리가 절대 계획 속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어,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으로 들어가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절대 불가능입니다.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으로 바뀌기 시작해요. 우리는 절대로 창세기 삼 장 해결 못합니다.
이건 불가능해요. 죄 문제, 사단, 지옥 어떻게 우리 해결합니까? 그러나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 잡는 그 순간에 이게 절대 가능을 받게 돼 있어요. 이게 하나님 절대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를 잡지 말고 창세기 삼 장에 나를 잡지 마세요. 이건 아무도 못합니다. 이건 창세기 삼 장 나는 아무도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 잡게 되면은 절대 가능을 받게 돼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절대 계획 속에 들어가는 거죠. 자, 첫 번째 봅니다. 자, 우리는 이미, 우리는 이미 언약의 여정 속에 있습니다. 이 놀랍죠. 그럼 언약이 뭐냐 도대체 언약이. 언약이란 말이 뭐냐면 약속이에요. 창세기 삼 장에 빠진 인간에게 약속을 했단 말이에요. 사는 길을. 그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가 언약이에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뭐냐면 성취된 언약이죠. 이미 완성된 언약이에요. 십자가 끝을 내버렸어요. 이건 완성된 언약이에요. 이미 끝나버렸어요. 그리고 이 그리스도를 전해야 됩니다. 온 땅에. 이게 뭐냐? 세계복음화입니다. 그게 우리 이삼칠 나라 살리는 건 이건 지금 성취된 언약입니다. 이건 성취되는 언약이에요. 언약 잡아라. 한마디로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이게 언약입니다. 이게 이 두 가지를 딱 잡으면 돼요. 우리 이 언약에 여정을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도 그리스도의 주인 삼고 우리가 뭘 하든지 그 모든 것들은 세계의 뭐 언약 성취 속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어, 어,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으로 바뀌기 시작하죠. 그게 우리가 이 언약 속에 있기 때문에 가장 우리가 조심할 게 뭐냐면, 생각할 게 뭐냐면, 자, 사람입니다. 자, 사람 말입니다. 특별히 교회에 와서 여러분이 사람 말을 마음에 두면 안 돼요. 우리는 사람 말은 그냥 참고하는 겁니다. 이게 들어주는 거지. 진짜는 우리 마음은 언약을 담고 있어야 돼요. 자칫하면 우리 속습니다. 언약은 어디 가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우리가 잡고 가야 돼요. 사람 말은 참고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잡고 가는 사람들이지 사람만 잡고 가는 사람 아닙니다. 이 두 가지만 잘 조심하면 돼요. 왜 때로 우리가 교회에 와서 속냐면 하나님 말씀은 마음에 안 담고 사람 말을 마음에 담고 있어요. 그러면 성취됩니다. 사람 말이 성취되면요, 이게 창 삼 단입니다. 이게. 나중에 오늘 이런 문제 온다. 사단의 공격 못 막아요. 사람 말이. 그래서 뭐 상처받고 시험 막 이런 말이 뭐냐면 언약을 안 잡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강단 말씀 안 잡았기 때문에 사람 말 자꾸 하다가 우리가 자꾸 헷갈리고 어려움을 당하죠. 그래서 이제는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으로 바뀐 게 뭐냐면 사람 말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입니다. 말씀에 사람만 되면 돼요. 이것이 이제 언약의 여정에 가는 사람들이 반드시 꼭 잡아야 될 비밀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기도입니다. 우리는 기도의 여정을 가는 사람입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는 우리는 아, 기도가 뭡니까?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아야 돼요. 항상. 그리스도 언약을 잡고 어, 우리가 무엇인지 기도하면 하나님은 응답을 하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 그랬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언약을 잡고 가면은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 이름을 딱 부르는 그 순간에 왕권이 나타납니다. 사탄이 결박돼요. 영의 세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딱 부르는 그 순간에 천군 천사가 움직여요. 천사는 하나님의 수종든 영적 존재입니다. 그 이름 선포하는 것을 그래. 성경 보면 요한계시록 보니까 성도 기도할 때 천사가 딱 움직여요. 기도를 받습니다. 그 자리에 성령이 역사합니다. 이게 그리스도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그 순간에 성경 육십육 권은 그리스도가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그 순간 자체가 말씀이 성취되는 시간이에요. 이 그리스도란 말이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우리가 그 이름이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그 순간에 이게 동시에 일어납니다. 흑암은 무너지고 천사는 동원되고 성령 역사하고 그 자리에 말씀 성취되고 이게 예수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이름으로 우리 기도할 때에 우리는 바로 어, 그래서 이제 그 이름을 선포하는 그 순간에 하늘입니다. 바로 하늘 비밀을 누리는 하늘 비밀을 누리는 시간에 이게 뭡니까? 천군 천사가 움직이는 시간입니다. 땅의 비밀을 누리는 시간이에요. 땅이 뭡니까? 사단 귀신들입니다. 모든 사탄과 귀신과 모든 저주의 세력이 결박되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모든 권세를 움직이는 시간에 예수님이 말씀했잖아요. 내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내게 있다. 하늘 권세, 땅의 권세, 모든 권세. 이렇게 모든 권세 움직이면서 우리가 놀라운 치유의 시간이요, 서밋의 시간입니다. 이게 기도의 적이죠. 우리는 이 어마어마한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하늘 권세, 땅의 권세, 모든 권세 누리는 증인 되길 주님 축원합니다. 이만 기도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언약의 여정이 간사미요, 기도의 여정이 간사미요. 세 번째는 뭐냐면 전도의 여정을 갖죠.
전도란 말입니까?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없는 자 그리스도를 주는 것이죠. 전도가 뭡니까? 여기는 한마디로 말하면 흑암입니다. 흑암의 땅. 이 사탄의 나라가 무너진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확산. 이게 전도죠. 전도 여정이죠. 자, 그래서 어, 저와 여러분이 어, 이 전도 여정 가려면 우리가 먼저 나 자신부터 살아나야 돼요. 내가 살지 못하면 전도할 수 없죠. 나를 살려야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 언약 잡고 말씀 누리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살아나는 것, 내가 살아나면 나로부터 다른 사람에게 영향이 갑니다. 이게 전도죠. 내게 복음의 생명수가 충만하면 다른 사람 생명수 나눠주는 거죠. 막 흘러가는 거죠. 나부터 그리스도 충만하고 말씀 충만하면 이 복음이 내가 있는 그 자리로 막 흘러가죠. 여러분 집안에 생명수 흘러갈 것이고 직장으로 막 흘러가는 거죠. 이것이 이제 우리가 전도의 여정을 가는 이 비밀이 이제 그 속에 있죠. 그래서 이제 어, 이것이 흘러가니까 어, 이것이 흘러들어서 이제 세상 속으로 창세기 삼 장 속으로 흘러가는 거죠. 이 창세기 삼 장 이 세상 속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언약 잡은 자가 들어가니까 그리스도 생명수가 흘러가서 중에 살아나게 되죠. 이것이 이제 우리가 전도의 여정이죠. 자, 그러면 어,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언약 잡고 그리스도 언약 잡은 자가 말씀만 바르게 잡아도, 자, 우리가 우리가 말씀만 바르게 잡아도 하나님께서 모든 어, 응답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만 바르게 잡아도 실상 우리가 모든 것, 모든 게 다 따라옵니다. 왜? 말씀이 성취되니까 그렇죠. 그 전도자들은 무조건 전도를 열심히 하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 언약 잡고 말씀 누려야 돼요. 그럼 흑암이 다 무너지면서 내가 생명 넘치면서 전달되게 돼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어, 오늘 이번 이 올해 주신 말씀이 뭡니까? 옛틀입니다. 옛틀을 다 깨라. 창세삼 옛틀을 다 깨라. 사탄의 돈을 다 깨버리고 새 틀을 갖춰라. 옛틀이 뭡니까? 이건 창세 삼 장이에요. 하나님 떠난 그 체질을 완전 말씀을 깨트려버리고 새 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로 우리를 이제 갖추는 거죠. 그러면 우리 걸음걸음마다 흑암 무사 무너지고 더러운 것이 결박되고 성령의 역사고 천사가 동원되고 말씀 성취되죠. 이게 전도 아니겠어요? 있는 그 현장에서 그냥 하나님의 임하는 역사.
이 비밀을 오늘 하나님이 위해서 사도 바울을 부르는 장면이에요. 바울을 불러서 너를 이방인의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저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아멘.
오늘 저 여러분 때문에 이방인을 위한 택한 나의 것이고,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가문을 위한 택한 것이고, 내가 산 지역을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건 하나님 절대 계획, 반드시 전도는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그 절대 계획서에서 승리하길 주님 축원합니다.
아멘.